너 나 벤티 처음 타봐.
나도요.
스타리아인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그래요? 괜찮아요? 또 가방 또.
여기 있습니다.
예, 여기. 또.
예, 끝났어요.
네. 하시면 됩니다. 많이 이용해주세요.
오!
또 열심히 하시라.
이거 넣으면 되나?
처음 타봐. 나도.
뭐 케이크인데?
스타리아를.
부대 이거 있어요.
다르긴 하노?
죽인다.
예, 안녕하십니까.
점찍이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새벽에 이렇게 만나는 것도 인연입니다.
고생 많으십니다.
예, 네, 안전하게 모셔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터미널로 가면 되죠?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다녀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화이팅!
아, 사람 없다.
있는데? 네 명? 다섯, 여섯 명.
많이 없다. 우리 어디에서 타?
일 번.
일 번?
여기는
커피빵, 커피빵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못하지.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laughs>
난 안 줘.
여보세요? 오빠 뭐해요? 아, 네, 나 베트남 가. 지금
출발하면서 말하고 있네요.
비행, 비행기 타러 가고 있어. 네. 잘 다녀오래. 이게 남자지. 오, 오, 찐빵.
나이스.
뭐, 까비?
너 거긴 해.
<laughs>
음, 야르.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뭐 이게
다시 빨리 찍어. 찐빵 한 입 먹기 가위바위보.
단판이다.
아, 떨어뜨렸어.
이 대일 가능함? 한 명만 이기면 지기.
가위바위보.
아이.
가위바위보. 뭐.
아, 이, 이 써가라. 당뇨 걸려라. 맛있겠는데?
와.
아.
나도 떼 먹을걸.
안 줘? 안 줘?
아니.
아, 추워.
올메.
오, 인천공항. 진짜야?
뭐 안 하면 심심한가 봐.
지금 친구가 휴대폰 버스에 놓고 내려서 버스로 다시 가고 있습니다. 와, 개추워. 없어?
뭐, 뭐, <laughs> 안 나와.
<laughs>
어? 전화해봐야지 뭐.
없어?
어.
들어가자 일단. 춥다.
내 폰 챙겼어?
아 진짜 없어.
전화해볼게.
와, 진짜 조졌네, 부드러움이.
어디다 전화해봐야 되지?
버스 잃어버렸어.
갔다 와서 찾을래? 근데 안 받, 안 받는데?
전화 안 받아 뭐야?
음.
어디로 가?
일 터, 터미널로 가.
가? 가서 뭐해?
가서 이 터미널에 내린 사람 내려주고.
내려주겠지. 이 터미널이 어디인데? 공항 터미널 도착했거든. 네, 맨 뒷자리 탔는데 황신고속 맨 뒷자리 탔는데 핸드폰을 두고 내려서. 네. 네. 네.
멀, 멀었어?
인간.
개 멀어. 그거
택시비 이만 삼천 원.
택시 이만 삼천 원?
어. 이거 어디다 주셔야 돼?
여기서 뭐 못 먹어?
저기 뭐 있, 있던디?
가면 뭐 있어.
아 북카페 가자. 교양 좀 쌓자. 이거 아니었어?
메뉴 아직 안 나옴.
깔끔하게. 아니 뭐 뭘 시키든지 비난하기 없기야.
두 개 아래로, 두 개, 두 개 아래로. 어, 짱.
아 오케이, 두 개 아래로.
어, 두 개 아래로.
두 개 맥시멈 두 개 음료수 세트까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 잠깐, 잠깐. 긴장, 잠깐, 잠깐.
안 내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난 절대 안 줘. 난 절대 안 줘.
아, 빨리 해, 빨리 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이! <laughs>
아, 이도 위치, 이도 위치, 이도 위치, 이도 위치, 이도 위치, 이도 위치, 이도 위치.
현석이가 달라. 원래 사주려고 했어. 감 살라 했는데 걸려고 두 번 사요.
아, 이거 별개로.
어, 이거 가위바위보 있잖아.
소리 하고 있어. 만 원 이하로 골라라. 아, 아, 아.
시작하기 전에 말했잖아. 이 새끼 봐라.
이도이치 음료 세트까지 오케이로.
이 새끼 뭐지?
아니 기내식 나와.
알아.
알아.
어, 지린다. 물 좋다. 간다, 간다. 언제 떠?
점프해야 돼.
아, 점프.
하나, 둘, 셋.
다시 해봐.
하나, 둘, 셋.
오 분? 외상센터?
응.
백강혁 죽어.
너 웹툰으로 봤어?
아, 그래?
씨발아.
어. 언제 떠?
조만간이야. 점프하라고.
아, 진짜 잘. 아, 개잘 잤다, 근데.
잘 자더라. 제가 자던데.
왜?
이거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어, 그거 조심하세요.
뭐? 나 때린다고?
이거
소매치기? 괜찮네. 아니, 입국 심사 어떻게 해? 입국 심사?
어떻게 해?
뭐라 해야 되지?
뭐, 뭐라 해?
How are you? I'm fine. 완벽하지?
이 정도면 자연스럽다.
Immigration. 줄이 너무 길어. 한 세 시간 걸리겠는데? 그건 아닌가?
그건 아니긴 해.
음. 최소 한 시간이다, 그래도.
내 거는 없네?
나랑 저쪽 가자.
아, 저기서 보자. 태국에서 나오는 거 나한테.
어? 뭐야, 둘은 찾았네?
이래도 될 거 아니야.
아, 내 거야.
너 거야?
너 거도 이제 나올 때 됐다.
너 이거 이겨 아냐?
예.
네, 하나 나가고.
다.
도, 차,
예. 와, 사람 많은 거 보소. 하나도 안 더운데?
아, 시원한데야.
난 한국말 뿐이야.
어디 있네?
나 보러 온 건가 다? 어, 리현서. 얼, 얼굴 안 나오게. Thank you.
개편할 것 같은데?
왜?
알아서 밀고 들어가면 다 비켜주는 거.
까먼이라고 여기 까먼.
어. Cảm ơn.
음, 까먼.
진짜. 진짜 이거만 하면 되겠지?
예요?
진짜.
안녕하세요.
여긴가?
Okay, what's your booking name? Under your name?
용상수. 어, 그거 말고 딴 거.
No.
<laughs>
어디야? 내가 선두 서는 게 맞아? 나는 아예 몰라.
가, 그대로 가. 그냥 가.
어. 네.
진짜.
저가 뭐라고?
안녕하세요. 어, no, no, thank you, no, thank you.
아, 밥 먹어야 돼요. 밥 먹어야 돼. 아, 배고파 죽겠어.
맞아.
가자.
창망고 라이스.
네.
그냥 먹어버린다고?
맛있는데?
어?
이야. 배부르누.
이제 어디 간다고? 체크인?
이 차 하러 간다.
아, 아.
뭐야 여기 뭔, 뭔, 뭔 beach인데 그래서.
와, 파도 장난 아니네.
와, 다 미치요. 겁나 열했다고.
네.
다 봤네?
야, 너 얼굴 빨간데야.
그래?
개덥죠? 개덥나?
술 먹고 덥고 하고 빨개져.
아, 뭐 빨아보자.
입수하실?
난 괜찮아.
나도.
가자.
가자.
체인지 할까? 너무 좁지 않니? 딱 여기 안 넘게 하자, 신발.
이건 뭐요? 아예 안 열려?
열, 여는 게 있어.
어, thank you.
Okay, you wait setting.
어, 뭐야, 콜라도 있는데? 어?
어, 이거 혹시
먹다 남긴
먹다 남은 거.
하우스.
오케이.
아, Close, close, close.
How can I open it? 아, close. Close가 아니라.
아, 옆방.
Yeah.
아, Hi.
Hi. Close.
어, thank you.
Yeah, yeah.
아이고.
오.
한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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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고.
아, 눌러줘야 돼. 손끝
하나, 둘, 셋.
진짜.
진짜. Ready? Yeah, ready, ready.
Let's go.
Yeah.
이거 썩은 냄새 나왔나?
이거 망고 냄새.
이게?
응.
Hi.
그 두리안.
아, 이게 두리안 냄새야?
두리안이랑 망고.
아, 사람 왜 이렇게 많아?
Right kilo. Mimi.
어?
Ok, 오빠.
Thank you.
Ok. Tôi ok, 이십육 번. 이십육 번.
이십육 번?
Thank you.
오케이.
Các ca số nè nè.
예.
오십만 동, 오십만.
와, 옷 개 많네. 나이키, 아디다스, 퓨마.
너 원하는 이런 게 아니다.
와, 여기 상인들 눈길도 안 준다.
그니까. 안 쳐다보는데 기분이.
그니까.
Hỡi hỡi hỡi, nhà vô hỡi hỡi hỡi.
What? Two? 아, 그, 예, hi.
십만 đồng.
How much?
십만 đồng.
십만 동? Sorry.
이거 얼마예요?
이 삼십.
응?
삼십.
삼십?
아, too expensive.
Cắt mía.
아,
어, sorry.
Cắt mía, cắt mía. Good.
어,
How much?
too expensive.
How much you want? How much?
십, fifty, fifteen.
No.
아, 삼십.
아, too expensive.
이십, 이십. Come back.
어, 이거 이쁜데?
아, 괜찮아? 야, 이것도 우리 본 거잖아.
언제?
Men.
How much?
이십오만 동.
이십오만?
Too expensive.
You how much? 얼마?
ten.
ten.
No. Ten là 이거.
twelve.
와.
Là 이거 십오만 동.
아, no, no.
Five.
This, this, this one, this one. This one, this one, twelve.
Oh.
Go.
twelve. 이거요, 저거요.
This ten.
No.
어.
이십오만 동.
음. 어쩌지?
Many color. 오케이, 깎았어요. 이십.
응? 이십?
이십삼.
이십, no, 이십삼, no.
No, no, no.
이십삼만 동. 오케이.
십오.
No.
그?
No, no.
십오.
아이.
십오.
Sorry.
아.
어.
맛있어.
네?
어, 오늘
바람막이.
바람막이.
네.
How much?
이거 사십오만 원.
사십오?
음.
No, no.
싸다.
삼십.
아? 안돼.
삼십 good.
안돼. 오빠 예뻐. 마 오빠 삼십 no 예뻐.
어, thank you.
<laughs>
어, 삼십.
안돼. 아, 많이 깎아줘.
어, sorry.
사십.
사십 no. Sorry.
가서 얼마예요 해봐 이거.
Just do it인데. 이거?
이쁜데 이건?
이거 하나 살까?
봐봐.
열심히 깎아보자.
Just do it.
오, 이쁜데?
내일 이거 입고 다닌다 이거 사면.
물어봐.
낙낙 낙낙하면 돼.
이거.
낙낙 낙낙.
오, <laughs>
어우, 이거 얼마예요?
Bán này.
이거 얼마예요?
Giờ về Siman Siman.
How much?
십만 동? 십만 동이 얼마야?
오천 원.
오천 원?
Còn cái này là ship 오만 원 set couple.
오, 바지도 이쁘다.
음.
Little bit expensive.
Oh, sorry. Nike cái 오만 đồng.
네.
Còn cái này là no same quality.
오케이.
Very good.
Six.
No.
Six.
십만 đồng.
오케이, 세트로 십만 동.
No, set là 이십오만.
그건 아니고.
네.
만 원, 삼천 원.
애매하긴 하다.
Seven.
Bye bye.
Sorry.
가자. 오천 원이면 근데 나 빼되긴 해.
먹고 살만한가? 먹고 살만한가?
분명히 가면은 잡는다 그랬는데 안 잡네.
까는 재미에 하는 것이 이거는.
커피 내기?
아,
잠깐만. 숨 참기 진짜.
아, 맞네.
숨 참기.
아, 맞네.
아, 커피 내기 했었네.
어. 은근슬쩍 넘어가려고.
갑자기, 갑자기 생각났어.
됐어?
어때, 어때?
코코넛 커피 승. 해서 만 이천 원?
만 사천 원? 어, 안에 뭐 있는데? 얼음이구나.
얼음이라는 건데 물을 얼리면 얼음이 돼.
어.
맛있어?
어때?
아는 맛? 아는 맛.
아예 수박.
좋아.
아예 그냥 수박.
아예, 아예 수박.
어. 아예 그냥 수박한 거.
아, 그냥 솔직히, 솔직히
어. 어. 어, 나 수박이요.
설탕도 없고 그냥 수박이야.
아. 와.
와, 여기서 조깅하면 기분 좋겠다. 안 할 건데? 지금인가?
딱 한도야 여기는.
와.
너도 간다고.
와.
너도 간다고.
이뻐 이뻐 이뻐.
뭐로 봤지?
Four hand가 뭐야?
두 명이겠지.
아, four hand.
Four, four hand. Two people. 뭐 strong. 더 세게.
세게.
아파 아파.
왜요?
네, 아파요.
진짜.
불은 가요.
네?
불은 가요. 솔로지 왕복.
I don't know.
Streamer, streamer.
유튜브, 유튜브.
유튜버.
Ah, you, you too.
예.
Yeah.
유튜버.
Wow.
Subscribe.
YouTuber.
예.
Wow.
Subscribe.
Very famous.
유튜브 subscribe.
Ah.
모른다.
아.
Thank you.
Very famous.
It's okay.
뭐요? 얘기 아니요?
아,
소스, 소스.
아, 이걸로 하자, 이거.
소스. 마늘 버터?
어, 마늘 버터.
마늘 버터.
아, 캔. 어, 한국 사람 맛없다.
아.
이거 맛있어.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바닥에 물이 안 빠지잖아, 이거는.
어.
헐.
아, 여기다 오나?
아, 오케이, 오케이.
깜짝이야.
Why?
이거
칠백사십. 칠백사십. 오케이. 됐어.
Thank you.
예.
이게 좋아.
신기하다.
소스를 바로 바로 맛을 봐야 돼.
커팅 커팅. One minute.
어? 새끼 요리 좀 한다.
맛있어?
요리 좀 해. 알고 하는 놈이야. 알고 하는 놈.
어.
존나 익숙한 맛이야. 알고 하는 놈이야.
술 많이 먹었습니다. 이렇게 베트남 첫날을 마쳤고 삼 박 사 일이니까 앞으로 좀 더 남았는데 재밌는 여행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도 즐겁게. 에이.